수리수리 마수리.
아수라 발발.
아버지.
아버지. <laughs> 와, 지지성. 낙지 낚시도 문어처럼, 예, 문어랑 쭈꾸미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사람이 기 한 번만 불어줘 먹고.
아이고 어떡하냐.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냐.
잡았어요?
어,
오늘 잡았다.
오. 간만에 낚시하러 왔네요. 간만에. 진짜 간만에. 오늘 지지 형님이랑 상웅님이랑 우리 편집자 마도랑 탔는데, 자, 오늘 낙지 잡으러 왔는데 바람이 이제 조금 불면서 나오겠지.
수리수리 마수리.
아수라 발발.
아버지.
아버지. <laughs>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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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막 잡았다.
와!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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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야.
와, 지지성. 와, 낚시 비제이네. 와.
아, 야광 내 건데 저거.
맞네. 지지 형이, 지지 형이 포문 열지는 내 꿈에도 생각 못했다.
왔어.
나이스.
와, 잡았어.
어우씨. 야, 웬일이냐 너 낙지를 잡고. 와.
아, 저도 잡은 있어요.
<laughs> 지지 형님 한 마리 잡고, 우리 편집자 친구 하나 잡고.
야, 워러 형님 뭐 어떻게 된 겁니까 우리 둘이가 지금.
그러니까 우리 우리 둘이 뭐 뭐 누가 잡네 누가 어쩌네 막 이랬는데.
야,
아, 웃는 거 보기 좋아요? 아, 낚시 즐겁죠, 낚시.
자네 너 낚시 좀 할 줄 아네?
어?
아, 좀 합니다 형님.
아, 와.
야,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워러 형님하고 마지막에 잠깐 <laughs> 이게 내가 봤을 때.
뭐야? 뭐야? 문어요, 쭈꾸미야? 야, 문어 봐. 문어가 새끼야, 완전 새끼야.
이야.
어, 야, 여기 문어 포인트 찍어놔야 되나? 찍어놓을까? 아니, 문어가 요만한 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요. 문어가 올해는 좀 잘 나올 모양인데요.
워러 형님, 예.
<laughs> 꽝 치고 있습니다.
워러 형님도 지금 현재 영말입니다.
아, 꽝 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자존심이 안 굽혔어요. 내가 이거까지 잡아버리면 워러 형님의 그 자존심을 내가 뭉개줄 수 있답니다. 이걸 내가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저번에 뽀록이었나? 혼자 열 마리 잡았는데. 어, 아수라 발발타. 못 잡고 있어요. 예, 열심히 해서 잡아볼게요.
모르겠는데.
아, 큰 소리는 진짜 상웅 씨랑 저랑 나, 낮에 막 설레발 많이 떨어갖고.
둘이 설레발 가요. 설레발.
어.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살살 당겨봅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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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돌이네. 와, 난, 난 심장이 멈췄다. 두 마리 잡으면 큰일 나거든, 우리.
워러 형님만 이기면 돼. 딴 사람 필요 없어. 이제 워러 형님만 이기자. 자, 자 여러분들 저 말 좀 걸지 마요. 제 저희 워러 형님만 이길게요.
아니, 올라타는 느낌이 아예 없는데, 나는. 예, 예.
없어요, 나도요. 저도 아예 없어.
아, 느낌 온다고, 형님? <laughs> 와, 재밌다, 이것도 티키타카 되면. 어, 근데 이거 꼴찌하면 <laughs> 각자 방에서 욕 먹어, 진짜로.
아예 없어, 아예 없어. 좋은 사람이 기 한 번만 풀어주면 이거.
아이고, 어떡하냐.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냐.
잡았어요?
어,
워러 형 잡았다.
오!
존나 크다. 와. 내가 못 잡았다.
아이고, 어떡하냐. 아이고, 미안해서 어떡하냐. 어. 아이고야. 낙지 낚시도 문어처럼, 예, 문어랑 쭈꾸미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무게감으로 좀 잡으시고. 다리 길어서 무게감 들 때 이거 요만큼 들어서 무게감 드는 게 아니고 뭔가 조금 약간 묵직하면 한 요 정도 들어줘야 돼요. 다리가 길어서 그냥 얹고 있거든요. 얘네가 헉석 안는, 앉는 애가 아니고 다리로 딱 잡아갖고 그냥 딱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느낌 볼 때 요렇게 요렇게 듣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하잖아요. 요렇게 가다가 뭔가 묵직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크게 들어봤다가 입질 있으면 후킹해야 돼요. 네.
왔다 몰라. 낚시고 나발이고 나는 몰라. 낚시 나갔다. 낚시 왔다. 낚시 왔다. 나는 낚시고 지랄이고 모르겠다.
아, 나이스. 와. 철수할까요, 형님?
아, 예, 형님. 철수 터졌어요, 저도.
아, 철수요?
철수하시죠, 형님.
네.
지지 방송으로 보는 그러고 가지고 아, 형님, 형님이 솔직히 말려서 그래. 내가 어느 정도 맛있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하면 얘도 그냥 지가 지가 말하는.
오 주님 오실 때까지
님의 사라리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빠 나만 바라봐. 아이고야, 아이고야.